여행지를 정하고 일정을 세웠다면 이번에는 교통편을 정해야 하겠죠? 고속버스나 기차 등 교통편을 알아보고 결제와 그리고 취소하는 방법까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를 이용을 해서 기차를 예약하기 위한 코레일톡 앱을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검색창에 코레일톡을 터치해서 결과들 중에 코레일톡이나 코레일톡 앱 중에 터치해 실행합니다. 코레일톡이 검색이 되어지면 설치를 이용해서 열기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열기가 나오면 열기를 터치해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을 설치하다 보면 항상 권한 허용 부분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권한 허용이 나타난다면 네를 이용해서 혹은 예를 이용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용이나 앱 사용 중에만 허용으로 메뉴가 나타난다면 몇 번이 됐든 허용을 이용해서 진행합니다. 설치가 완료되었으면 앱을 이용해서 결제와 그리고 예약을 진행하기 위한 회원 가입 혹은 로그인 절차를 진행할 텐데요. 상단에 삼선 버튼을 터치해서 오른쪽 상단에 삼선 버튼을 터치해서 시작합니다. 로그인이 필요합니다 라는 문구를 터치해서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회원 가입이 되어 있다면 상단에 휴대폰 번호나 이메일 주소, 회원 번호를 선택한 뒤 번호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을 터치해 줍니다. 기억이 나지 않거나 잃어버렸다면 회원번호 찾기와 비밀번호 찾기를 이용해서 내가 가입한 번호 그리고 비밀번호를 확인해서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가입이 되어 있지 않다면 회원 가입을 터치해서 회원 가입을 먼저 진행하고 시작합니다. 하단의 회원 가입 메뉴를 이용해서 우리는 가입부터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의 내역을 확인하며 필수 부분은 정확하게 체크해주고 선택 부분은 굳이 선택하지 않아도 이용 가능합니다. 본인 확인을 위해서 통신사로 본인 확인을 진행하는데요. 해당하는 통신사를 선택한 뒤 패스로 인증하기나 문자로 인정하기 중에서 선택해서 본인 확인 절차를 진행합니다. 기본적인 회원 가입 내용을 입력한 뒤 회원 가입을 마무리하고 진행합니다. 이 과정들이 다 되었다면 회원 번호나 휴대폰으로 로그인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회원 가입이 완료된 뒤 상단에 삼선 메뉴를 터치해서 로그인 여부를 확인해 볼까요? 로그인 되어 있는 게 확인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일정에 맞추어 예약 서비스와 결제 서비스까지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원 가입을 진행한 뒤 예약을 하고 결제를 하게 되면 나름대로의 포인트들이 적립되어져서 나중에 또 알뜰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회원 가입을 진행하지 않더라도 비회원으로도 여러분들이 예매를 진행할 수가 있는데요. 비회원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예매 내역을 확인하는 거나 포인트 적립이 되지 않는 부분들의 불편함이 있다라는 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승차권을 예매해 볼 텐데요. 출발지와 도착지를 각각 검색해서 입력하고 날짜와 인원수를 확인해서 열차 조회를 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지와 도착지, 그리고 날짜와 인원수, 그리고 열차 조회 터치가 되셨을까요?
그러면 열차가 조회가 됩니다. 열차 조회 화면 상단에 보시게 되면 전체, 일반석, 직통 등 다양한 메뉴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전체에서는 열차의 종류를, 일반석에서는 좌석의 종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나와 있는 내역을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조회된 열차의 시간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열차의 종류를 선택하기 위해 전체를 터치해 열차를 케이티엑스로 선택해보고 검색된 결과들 중에서 결제할 내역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용할 열차를 선택한 뒤 확인 버튼을 터치해서 좌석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석 선택 화면으로 이동하게 되면 상단에 좌석이 있는 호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뒤로 나가는 메뉴를 이용해서 앞차나 뒷차의 객실을 확인할 수 있고, 상단에서 메뉴를 선택한 뒤 해당 객실을 선택해 열차의 좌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열차 선택이 완료가 되고 좌석 선택이 완료가 되면 좌석을 터치해서 선택합니다. 그리고 하단에 선택 완료를 터치해 줍니다. 선택이 완료가 되면 결제할 수 있는 화면으로 넘어가기 위한 결제하기 화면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결제하기 버튼을 터치해 주게 되면 결제 정보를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게 화면이 조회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을 터치해주고 상단에 카드 결제와 간편 결제 중 카드 결제를 선택한 뒤 카드의 번호와 유효기간, 비밀번호 앞에 두 자리, 주민번호 앞에 여섯 자리, 그리고 할부기간 및 이용 동의에 체크 후 하단에 이 카드를 자주 쓰는 카드로 등록할 건지 묻는 여부에 원치 않으면 체크를 풀고 결제 발권을 진행합니다. 또한 카드 결제 외에 간편 결제 기능도 있는데요. 간편 결제는 다양한 메뉴들로 결제할 수 있는 기능으로 편리한 방법으로 결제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결제할 금액이 얼마인지 확인은 꼭 해 주셔야 되겠죠? 자, 결제 방법을 선택을 완료한다면 결제, 발권이라는 메뉴를 이용해서 결제를 진행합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티켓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티켓은 캡처할 수 없는 화면이니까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공유를 원한다면 지금 이 화면이 아닌 티켓을 확인할 수 있는 화면에서 다른 사람에게 공유할 수 있게끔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취소나 전달 부분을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코레일 앱 하단에 나의 티켓이라는 메뉴를 터치해서 티켓을 확인하게 되면 화면을 위로 밀어 올립니다. 위로 밀어 올리게 되면은 하단에 전달하기, 반환하기, 여행 변경 등 메뉴를 확인할 수 있고 그중 다른 이에게 전달을 원할 시에는 전달하기를 눌러서 카카오톡 등 공유할 수 있는 메뉴로 공유해 주시면 전달이 가능하고요. 지금 우리는 결제 취소를 진행하기 위해 반환하기를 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환하기를 터치하게 되면 어떤 티켓을 취소할 것인지 선택하는 메뉴에 체크해 준 뒤 하단에 반환하기 메뉴를 터치합니다. 이 또한 체크가 되지 않으면 반환하기 메뉴가 활성화되지 않고요. 정확하게 어떤 티켓을 취소할 것인지를 선택 후 반환하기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반환하기를 터치하면 다시 한번 티켓에 대한 정보를 확인해주고 반환 요청을 할 것인지 여부를 묻는 멘트가 나타납니다. 이때 반환 요청 버튼을 터치해준 뒤 확인을 눌러주면 반환이 완료가 됩니다. 이번에는 시외버스나 고속버스 티켓을 예약하는 부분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중 티머니고 앱을 설치해서 활용하는 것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머니고 앱을 확인해서 설치가 되어 있으면 열기가 보이겠죠? 열기를 터치해서 티머니고 앱을 실행해 줍니다. 티머니고 앱을 열기를 터치해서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티머니고 앱을 실행하게 되면 앱 접근 권한 안내에 관련된 메뉴가 나타납니다. 확인을 터치해 줍니다. 그리고 상단에 회원 가입 및 로그인 메뉴가 있는데요. 안내되는 멘트처럼 비회원으로 이용되게 되면 서비스에 제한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용하고자 하는 고속버스, 시외버스 예매 메뉴는 로그인을 해야지만 이용할 수 있어서 회원 가입이나 로그인 절차를 꼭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자, 고속 시외버스 메뉴를 이용하기 위해서 로그인 메뉴를 활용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본인 인증 메뉴가 나타나는데요. 본인 인증 메뉴를 진행하며 회원 가입 절차까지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휴대폰 본인 인증으로 시작하기 메뉴를 이용해서 본인 인증을 완료하는데요. 앞서 기차 예매를 하기 위해 코레일톡을 회원 가입했던 것처럼 통신사를 이용해서 본인 인증을 진행한 뒤 회원 가입을 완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메뉴를 보시면서 회원 가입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회원 가입이 진행이 되면 이렇게 상단에 내 아이디가 확인이 됩니다. 이렇게 로그인이 되어진 상태에서 고속버스나 시외버스를 예매할 수 있는 화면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속버스, 시외버스 메뉴에 가서 터치, 그러면 고속 시외 통합 예매 화면으로 이동이 되는데요. 지금 화면에 터미널명 또는 지역명을 입력하라는 자리를 터치해서 출발 터미널과 도착 터미널을 검색합니다. 터미널명 또는 지역명 입력하는 자리를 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출발지와 도착지를 입력하라고 나타나는데요. 우리는 출발지는 서울의 동서울에서 출발해 볼 거고요. 도착지는 경북의 울진으로 한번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지와 도착지 선택이 완료되셨나요? 저는 출발지는 동서울, 도착지는 울진으로 선택해 볼 건데요. 일정 선택하는 화면으로 이동이 되면 일정과 시간을 선택해서 조회를 진행합니다. 자주 도착하고 자주 찾는 지역이라면 즐겨찾기 메뉴를 터치해서 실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이 지역의 일정을 찾을 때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왕복까지 선택하시게 되면은 동서울에서 울진, 울진에서 동서울로 올라오는 좌석 선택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조회를 선택해서 좌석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면 다양한 좌석들이 조회되어지고 있는데요. 이 좌석들은 실시간으로 예매가 되어지고 결제가 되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가 선택한 좌석을 결제할 수 없어 다시 튀어나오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다시 한번 좌석을 선택하시고 결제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면에서 원하는 시간대와 좌석을 선택하셨나요? 자, 원하는 시간대에 표를 터치하시게 되면 좌석을 선택하라고 나오는데요. 화면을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선택할 좌석을 골라주세요. 좌석을 터치해서 선택하게 되면 하단에 선택 완료를 터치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왕복으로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울진에서 동서울로 돌아오는 좌석까지도 선택해 주셔야 돼요. 자, 선택 완료를 터치해주고 되셨나요? 이제는 울진에서 동서울로 돌아오는 일정을 선택합니다. 일정을 선택하고 좌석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완료 버튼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완료를 눌러주게 되면 좌석을 확인하고 결제를 진행하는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의 결제하기를 터치해서 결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결제하기 화면으로 이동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쿠폰이나 마일리지가 있어서 할인하기 위한 메뉴들과 함께 결제 수단과 그리고 다양하게 이렇게 체크되어지는 메뉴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결제 메뉴가 선택이 되어지게 되면 하단에 동의하는 메뉴까지도 확인해 주셔서 동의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결제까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결제를 이용하더라도 하단에 필수 동의사항도 체크를 꼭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결제 수단이 선택되어지고 하단에 개인정보 수집 동의와 전자금융거래 이용약관 등의 동의 부분에 체크를 한 뒤 결제하기를 진행합니다. 결제하기를 터치하게 되면 한 번 더 이용하는 메뉴에 대한 금액을 확인해주고 확인 버튼까지 터치하는 것으로 마무리합니다. 하단에 확인을 터치. 그러면 예약 현황에서 내가 예약한 예매 티켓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취소는 어떻게 하는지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취소 또한 이 예약 현황에서 시작합니다. 예약 현황에서 보이는 티켓을 터치하게 되면 티켓의 하단에 예매 취소 내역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화면에 맨 아래 예매 취소를 확인해 주시고 예매 취소를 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취소의 과정은 왕복이기 때문에 가는 편, 오는 편 두 개의 티켓을 각각 따로따로 취소 처리해 주셔야 됨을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예매 취소를 터치하게 되면 한 번 더 금액과 함께 예매 취소 메뉴를 확인해 줍니다. 예매 취소 버튼을 눌러서 결제 금액과 취소 수수료에 대한 안내를 확인한 뒤 진행합니다. 그러면 티켓 두 개에 관련된 각각의 취소 과정을 진행하게 되었고 예약 현황에는 어떠한 티켓도 남아있지 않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